아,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마치입니다. 오늘 새로 카드 공개가 됐다고 해서 이렇게 급하게 녹화를 하게 됐고요. 저 보니까 트위터에 해외 유저분께서 이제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얘기 각설하고 바로 본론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카드는 다크라이입니다. 자, 다크라이 다크보이드라고 이제 악 에너지 두 개랑 암호 에너지 하나 해가지고 데미지가 육십 들어가고요. 상대방의 이제 배틀필드 포켓몬을 이제 잠 수면으로 만드는 특성인 것 같습니다. 악 포켓몬에서 수면이 제가 알기로는 원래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게다가 다크라이라는 게 조금 이제 크죠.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사실 저는 다크라이가 조금 이엑스로 나왔으면 했는데 이게 기본일지, 어 왜냐하면은 이제 저거 뭐냐 프리저도 그렇고 뭐 썬더도 그렇고 기본이 있으니까 다크라이도 기본으로 약간 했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 이엑스가 나오겠죠. 뭐. 네. 자, 그리고 다음 포켓몬은 폴리곤 Z입니다. 자, 폴리곤 Z는 버기빔이라고 해가지고 상대방의 생성될 다음 에너지 유형을 무작위 다음 중 하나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제 풀 포켓몬, 그러니까 만약에 세레비 덱을 들고 왔다 치면은 이제 풀일 거 아니에요, 에너지가. 그 다음 에너지를 뭐 무엇으로 바꿀 수 있냐? 바로 원본에 따르면 이제 에너지를 풀이랑 불이랑 물, 번개, 초능력, 격투, 악 아니면 강철. 그러니까 드래곤을 제외한 모든 에너지로 다음 거로 바꿀 수 있다고 하네요. 아무튼 폴리곤 Z는 생각보다 쓰일 것 같아요. 백사십의 준수한 이제 피통과 이제 데미지도 팔십으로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리자몽처럼 불 네 개라든지 세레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세레비 카운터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포푼이란데요. 자, 이제 포푼이라는 손톱 긁기라고 나왔어요. 손톱 갈기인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손톱 갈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긁기일 수도 있어요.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자, 상대방의 액티브 포켓몬, 그러니까 배틀필드에 있는 포켓몬이 피해를 입어 있다면 이 공격은 사십의 데미지를 더 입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십의 데미지를 플러스 사십의 데미지가 되는 거죠. 총 칠십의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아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얘랑 생각보다 잘 어울릴 게 개구마루, 개굴닌자랑 같이 쓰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아니면은 저거 뭐냐 또도가스랑 사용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엑스로 나왔고요. 이제 보시면은 손톱 긁기가 이 악타입 에너지 하나뿐인데 칠십인 건 진짜 나쁘지 않거든요.
구십으로 들어가는 애들이 거의 다 뭐 피카츄라든지, 피카츄도 에너지 두 개 필요하고 아쿠스타도 에너지가 두 개 필요한데 칠십으로 솔직히 말해서 악타입 에너지 하나다? 이거는 뭐 속도 덱에, 속도 데미지 덱에 굉장히, 속공 덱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초연몽인데요. 초연몽은 이제 플레어 블리츠라고 해가지고 백사십의 데미지를 입히는데 이 포켓몬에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모두 버립니다예요. 근데 두 개짜리인데 백사십입니다. 이거 개꿀이에요. 근데 무조건 이제 두 개짜리니까 두 개 이상으로는 모아둘 수 없다는 거를 지금 표현하고 있죠. 모두 버린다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개 도라인 것 같습니다. 두 개짜리인데 백사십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초연몽 나왔고요. 다음은 엘레이드. 어, 엘레이드 칠십 데미지이고요. 에너지, 에너제이션 블레이드. 제가 번역기를 돌린 거기 때문에 막 그렇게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얘도 이엑스로 나오는데 이번에 백칠십의 준수한 이제 피통을 가지고 있고 데미지도 칠십으로 들어가는 그 대신 이제 활성화된, 그러니까 배틀필드에 있는 부착된 에너지에 이십 데미지를 추가 입힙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뮤츠나 거북왕이라든지 뭐 리자몽이라든지 거의 그냥 오줌 싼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그냥 무조건 그냥 오줌 개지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에너지도 두 개예요. 이게 마기로 한번 사용한 다음에 다음 번을 출전을 해가지고 이제 교환식으로 하면서 이제 공격을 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개사기가 나올 것 같아요. 진짜 역대급이죠. 칠십에다가 이십 추가면은 진짜 미친 거예요. 아무도 이제 솔직히 말해서 피카츄 쓰면은 등신 새끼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피카츄는 이제 바로 나오고 진화가 없어서 개꿀이긴 하지만 뭐 아무튼 에너지를 많이 다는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카운터가 되겠죠. 모아두는 애들한테 굉장히 강할 것 같습니다. 뭐 갸라도스, 리자몽, 거북왕, 세레비, 뮤츠 이런 애들한테는 뮤츠가 보통 이제 모아둔다고 해도 어, 마샤도랑 쓰면 굉장히 좋겠죠. 리자몽 같은 경우는 한 다섯 개까지 모으거든요. 제가 봤을 때도 한 여섯 개까지 모으는 것 같은데 여섯 개면 백이십까지 그래도 백구십이 들어갑니다. 거북왕도 이제 다섯 개까지 모으면 데미지가 올라가는 친구니까 다섯 개를 다 먹고 만약에 엘레이드를 만난다고 하면은 거의 백칠십이 들어가고요. 거북왕한테, 아, 거북왕, 거북왕 아니고 갸라도스한테도 팔십 데미지 플러스니까 백오십이 들어가니까 제가 봤을 때는 개사기라는 생-, 소리죠. 굉장히 나쁘지 않죠, 지금 보면. 자, 다음 카드 볼게요. 자, 다음 카드는 파트너 카드고요. 서포터 카드. 볼크너라고 이제 한국 이름으로는 전진입니다. 전진 관장이고요. 보시니, 보니까 이게 약간 전기 타입 포켓몬의 서포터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에레브 진화가 나오네요. 에레키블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에레키블이랑, 자, 여기서 하나가 또 스포가 되네요. 럭, 에레키블이랑 렌트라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에레키블과 럭스레이, 그러니까 렌트라에게 묘지에서 그러니까 버려진 에너지 두 개를 붙여준다고 하는 것 같네요. 전진까지 봤고요. 다음은 태용입니다. 상대 벤치 포켓몬 중 하나를 교체하면 활성 지점에 피해가 생깁니다. 뭔 소리야 이게? 그러니까 스위치를 한 공간에 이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거기다가 들어가면 데미지가 주는 건가? 근데 보통 그렇게 따지면은 데미지를 그렇게 따지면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그러니까 데미지가 몇이라는 걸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스텔스락 같은 거 같은데. 그래, 그건 거 같아요. 지금 보니까 스위치를 하면은 데미지를 입고 있으면 그 데미지를 바꾼다는 소린가? 혹시? 이십 정도 데미지를 받았으면은 스위치를 한 포켓몬이 데미지를 입고 들어온다는 소린가? 씨발 뭔 소린지. 아우 아우 답답해. 어우 죽어버릴 것 같아 그냥. 자, 일단은 뭐 더 정확한 거는 만약에 이거 번역으로 제대로 이제 해석해 주실 수 있는 분 계시면 이제 댓글에다가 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고정해 두겠습니다. 자, 다음 다음 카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카드는 토게키스입니다. 자, 다음 턴 동안에 포켓몬의 오버드라이브 스매시 공격은 육십 피해를 입힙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뮤츠를 이 카드로 토게키스로 공격을 한 뒤에 뮤츠랑 스위치를 하고 뮤츠로 공격을 하면은 원래 뮤츠 공격력이 백오십이잖아요. 육십 피가 피해가 추가로 들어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총 이백십 데미지가 들어가겠죠. 약간 버퍼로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에. 근데 미친 것 같아요. 이제 저거 뭐냐, 이상의 꽃도 그냥 한 방에 죽는다는 뜻입니다. 와, 이거 진짜 많이 바뀌겠네. 진짜 뒤지게 바꾸네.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진짜 다시 이거 다시 공부해야겠네 또 덱 공부를. 자, 다음은 좀 기다리신 한카리아스입니다. 자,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카드 손에서 버려야 합니다. 차례가 되면 카드를 뽑을 수 있습니다. 인 것 같아요. 무모한 전진인가? 아, 근데 드래곤 클로라고 이제 물이랑 격투만 두 개만 있으면 백 데미지 준다는 소리야 지금? 얘가? 그러니까 기술을 사용하려면 한 장을 버려야 된다고 하네요. 이거 난천이랑 같이 하면 백오십씩 들어갑니다. <laughs> 진짜 미치, 미치겠네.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한카리아스가 이엑스로는 안 나왔네요. 약간 강연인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은 강연덱은 그냥 그냥 강연덱을 누가 누가 쓰겠냐고. 한카리아스 있으면 되는데 뭐 누가 누가 그걸 써요. 그나마 그나마 포니, 포니타 때문에 쓸래나? 와 진짜 그래서 삼 단 진화라서 그나마 그나마 다행이다. 어, 그나마. 그리고 나머지 지금 또 있는데 도구가 업데이트, 그 뭐냐, 도구도 이번에 보니까 공개가 됐거든요. 도구도 제가 한번 볼게요. 자, 울퉁불퉁 헬멧이고요. 이 카드가 붙어있는 포켓몬이 이제 배틀 스팟에 있으면 상대 포켓몬의 공격으로 데미지를 입었을 경우 공격하는 포켓몬에게 이십 데미지를 줍니다인데, 이렇게 되면 강챙이한테도 사십 데미지가 들어오고 저거 뭐냐 크리만한테도 사십 데미지가 들어오겠네요. 딱구리로 쓴다고 하면 딱구리는 그러면 이제 삼십 데미지가 빠지면서 이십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오는 오히려 이런 그림도 나올 것 같습니다. 전 딱구리로 쓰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딱구리로 쓰든지 멜메탈이랑 쓰면 되게 재밌겠네요. 울퉁불퉁 헬멧 두 개에다가 멜메탈 이제 두 마리에다가 저거 뭐냐 디아루가 두 마리에다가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재밌는 구도가 나올 것 같아요. 탱커 메타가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맞아요. 탱커 메타가 이번에 나올 것 같아요. 울퉁불퉁 헬멧 덕분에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열매입니다. 자, 럼베리라는 열매가 이번에 도구로 또 나왔는데, 자, 각 턴이 끝날 때 이 카드가 붙어있는 포켓몬이, 그러니까 수면, 감전 요런 게 이제 걸려 있다면 그 포켓몬은 특수 상태를 회복하고 이 카드를 버립니다. 자, 이제 제가 진짜 좋아하던 게 푸크린 덱이거든요. 어, 리셈 열매라고 하네요. 제가 이제 정확한 그 뭐냐 포켓몬 도구까지는 몰라가지고 다행히 우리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포켓몬 팬들이 많아서 이렇게 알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감전덱이랑 뭐 수면덱 카운터로 사용할 수 있겠다는데, 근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수면덱을 잘 사용을 안 해가지고 보면은, 그러면은 아예 혼란 같은 게 이번에 나오나? 화상이랑? 화상이나 이번에 혼란이 나올래나? 업데이트가 되려나? 그러면은 저거 쓸만한데. 근데 업데이트가 안 되면 그닥 쓸모 있는 템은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보니까 이번 캐릭, 그러니까 이번 몬스터들 특이, 이번 카드들 특이 뭔가 적은 에너지로 강한 공격력인 것 같거든요. 아까 다크라이 픽률 잘 안 나오겠네. 그러니까 리셈 열매 때문에 다크라이는 뭐 죽었다고 바로 죽이네 그냥. 어. <laughs> 그냥 바로 죽인 거잖아. 자, 자이언트 케이프라고 해가지고 망토 같은데 이 카드가 붙어있는 포켓몬의 체력이 이십 증가합니다. 야, 진짜 탱의 시대가 오는구나! 드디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탱애들이거든요. 멜메탈이랑 딱구리랑 강챙이 얼마나 사용해보고 싶었는지 몰라요. 딱구리는 그나마 이제 나왔었는데 전 재미가 없었어요, 딱구리는. 근데 멜메탈이랑 강챙이를 너무 쓰고 싶었는데, 자, 자이언트 케이프랑 울퉁불퉁 헬멧이 나오면서 이번에 좀 사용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드디어 탱의 시대가 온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탱도 많이 강해질 뿐더러 단기 공격력, 그러니까 에너지를 적게 필요로 하지만 공격력이 강한 아이들도 많이 나와서 이번엔 굉장히 판도가 굉장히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크리세리아입니다. 심지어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죠. 크리세리아가 역시나 이엑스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기대하십시오. 바로 번역해서 오겠습니다. 자, 크리세리아 번역된 이제 이엑스입니다. 피통은 백사십이고요. 달의 깃털이라고 에너지존에 있는 에너지를 이 포켓몬에게 붙일 때마다 와, 씨! 이십 회복합니다. 야, 이거 그러면은 아까 이거 붙이고 보니까 자이언트 케이프 입히면은 이십 증가하잖아. 그럼 백육십이지. 그러면 일단은 보통 보면은 백육십이니까 자이언트 케이프 달고 이십, 백육십에다가 저거 뭐냐 그린 달고 그러면은 데미지 십 줄고 저거 가디안 세팅해 놓으면 가디안 두 마리 세팅, 한 마리 세팅으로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은 총 에너지를 두 개마다 붙일 수 있으니까 그럼 사십씩 회복하는 거네. 만약에 가디안이 그러면 세 마리가 되면, 두 마리가 되면은 그러면 육십씩 회복, 회복하는 거고 애초에. 게다가 상처약까지 하면은 팔십씩? <laughs> 근데 여러분들 말대로 울, 울멧 붙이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긴 해요. 그런 식으로 사람 말려 죽이는. 어. 야, 얘는 뭐 얘도 진짜 재밌겠다. 근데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그 사람 말라 죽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 하지만 하지만 여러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바로 그래봤 한카리아스는 일단 방어가 될 것 같고, 어 한카리아스는 방어가 될 것 같고, 근데 토게키스에다가 뮤츠 붙이면은 또 달라질 것 같아요. 토게키스에다 뮤츠 붙이면 결국에는 백, 이백십이니까 그 정도로 막진 못할 것 같고, 한방 데미지. 어 게다가 엘레이드. 어 크리사리아가 그러면 에너지가 붙을 때마다 엘레이드가 그러면은 카운터를 놓을 수 있다는 소리잖아. 너무하네. 어 한 방에 못 잡는 약간 피카츄, 피카츄 덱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쿠스타 덱이라든지가 나오면은 크리세리아한테 거의 뭐 똥 싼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피똥 싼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본 걸로는 카운터 칠 수 있는 게 엘레이드랑 뭐 이제 초연몽. 초연몽도 못 죽이네. 이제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백사십이잖아. 얘도 못 죽여요, 크리세리아를. 아, 죽일 수 있구나. 백사십 딱 되네. 근데 만약에 그린 붙이면은 또 달라지네. 아니면은 진짜 정신 나간 사람이 나는 말려 죽이는 거 없다. 나는 나는 그냥 포켓몬 딜로 죽이겠다 하고 케이프 입혀버리면은 그냥 어 그냥 끝나는 거야. 포푼이라도 뭐 힘 못 쓰겠네요. 이제 보니까 포푼이라도 못 죽이고, 그러면은 카운터 칠 수 있는 게 그나마 그나마 지금 엘레이드는구나. 와, 그, 그나마 엘레이드랑 뮤츠랑 토게키스 정도야. 한카리아스도 한카리아스도 잘하면 되겠다. 난 아니다.
어, 한카리아스도 사실 케이프 입히면은 되질 않네요. 왜냐하면 비주기가 들어가질 않으니까. 난천 입혀도 백오십이니까 만약에 정신 나간 사람이 케이프 입혀놓고 그린 발라놓으면은 한카리아스도 못 죽이는 어, 그런 탱이 되겠네요. 진짜 극탱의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예. 자, 애매한 딜로는 백사십을 넘기지 못하는 딜로는 절대 죽이지 못하는 친구가 됐네요. 결국에는. 자, 에레키블 공개가 됐고요. 근데 글씨가 너무 작아서 보이지가 않아요. 카드 폼을 보니까 promo로 나왔네. 이제 보니까 promo 이벤트로 크리세리아가 나온다네요. 보니까 이엑스가 약간 예전에 라플라스처럼 promo 이벤트로 나온다고 합니다. 크리세리아 이엑스가. 그러니까 아마 배틀로 까가지고 이제 까는 건데 어 이건 좋네요. 되게 거의 무료로 준다는 소리네. 여기 보시면은 그 이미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여기서도 promo로 나오는 카드의 능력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번역을 못하는, 너무 글씨가 작아서 번역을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이제 아시는 분들 좀 보고 번역이 가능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굉장히 무한한 영광의 감사를 드립니다. 아, 너무 재밌어지겠는데? 에레키블도 한번 써보고 싶긴 하다. 그러면은 에레브덱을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소리잖아. 그동안 버려졌던, 거의 뭐 쓰지 않던 번개펀치 개쓰레기. <laughs> 펀치 때리면 나도 아파하는 어 복싱로로서는 최악. 자, 아까 제가 모르고 글을 못 봐가지고 번역을 못했던 게 몇 개 있어가지고 금방 번역해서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좀 영문학과를 다녔어야 되는데 어, 불편하시다면 굉장히 죄송합니다. 뭐야? 찌로오크 나와? 와, 찌로오크! 야, 그래. 피존투가 있으면 사 세대에게는 찌로오크가 있죠. 아, 아씨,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아, 벌써 설렌다. 삼십 일 언제 오냐? 진짜로. 아, 근데 본가 디피 정도면은 밀어줄만해. 솔직히 말해서 게임도 잘 됐고 애니메이션도 잘 됐잖아. 그때 거의 피크였잖아. 진짜 잔치였잖아. 포켓몬 잔치잔치 열렸네였잖아 진짜로. 그때는. 내일은 트레이드로 뻐기면 됨. 아, 맞네. 트레이드 있는 날이네. 자, 이렇게 자포코일입니다. 자, 썬더 블래스트 백십 데미지고요. 이 포켓몬의 에너지 한 개를 버린다. 인데 이번에 레어코일이 되게 안 좋게 생각을 했었었는데 자포코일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이제. 아, 근데 나는 내 생각에는 진짜 생, 내 그냥 내 생각이 말해도 돼 얘들아? 자포코일 솔직히 말해서 누가 쓸까? 어. 삼 에너지, 삼 에너지. 아, 에너지 하나 버리는 것까지 해서 사 에너지네. 자포코일, 자포코일 쓸까? 어, 음, 삼 단계 진화에 피, 피통 백사십에 썬더블래스트 백십?
개별로일 것 같은데. 좀 별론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코일이 좀 나오지 않을까? 레어코일이랑 레어코일로 특성 많이 모으고 진화하면 되지 않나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솔직히 말해서 그 시간에 상대방은 더 좋은 거를 쌓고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어 이게 이 단 진화하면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 음 지금 전기가 너무 속공 위주라서 그 시간에 이미 이미 세레비 샤로다 해가지고 이제 이미 이미 큰일 났어. 어 저거 다 모을 때쯤이면 내가 봤을 땐 이미 끝나. 자, 다음은 마나피입니다. 벤치 포켓몬 두 마리를 선택하고 그 포켓몬에 대해 각각 에너지존에서 에너지를 하나 가져와 그 포켓몬에 부착한다고? 물수급이네 얘도. 마나피 귀여워. 그러니까 진짜 난 이거 극장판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마나피 편. 그러네, 펄기아 짝꿍이구나 이번에. 맞네, 펄기아 짝꿍으로 나오는 거 친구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어, 초반에 오십인 게 조금 걸리긴 하는데 파오리한테 비주기까지 해가지고 맞으면 바로 죽는 피긴 하지만 괜찮아요. 음. 이걸 자폭코일에다가 그럼 물이랑 번개한 다음에 망나뇽까지 해가지고, 아니야, 나는 그렇게까지 지저분하게 덱 만들고 싶진 않을 것 같아. 마나피 이엑스도 나오나요 혹시? 모르겠어요. 마샤도가 안 나왔으니까 이번에 이엑스 안 나오지 않을까요? 근데 좀 기대는 해봐야겠죠 그래도. 자, 다음 로토무입니다. 폭행레이저. 상대방의 액티브 포켓몬의 포켓몬은 도구가 부착돼 있을 경우 이 기술로 인한 데미지는 삼십 증가합니다. 오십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로토무. 그리고 요거는 이제 특별전이죠. 보니까. 그러니까 두, 도구 저 위에 체력 맞아요. <laughs> 칠백사가 아니라 내가 봤을 땐 칠십인 것 같아요. 칠십. 기다려봐. 정확한 거는 번역 전을 봐야 돼요. 카드 이쁘지? 음, 카드 이번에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칠십입니다. 칠십 데미지. 번역이 왜 사까지 잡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사를 어디서 잡은 건지 모르겠는데 어, 칠십입니다. 근데 아니야, 상대방의 액티브 포켓몬에 포켓몬 도구가 부착돼 있을 경우니까 어 그러니까 상대방이 부착돼 있을 경우 오십 데미지니까 사실 누가 초반 포, 폭행 레이저 어 포 <laughs> 파이팅 어설트 레이저래요. 어 보통 이게 번역이 좀 웃기게 되긴 했는데 어설트 레이저라고 합니다. 번역은 본문은. 얘 이름이 비번인가? 상대방의 액티브 포켓몬의 남은 에이치피를 반으로 줄입니다? 어, 지랄마. 어?
왜 갑자기 웬 카, 웬 타노스가 갑자기? 아니 번역이 잘못된 건가? <laughs> 아니 비버니가 active 포켓몬 에이치피 rounded down. 어, 맞는 것 같은데? 아 원래 있는 기술이에요? 아 맞네. 슈퍼팡. 저거 에이치피 반이면 이상했고 백달이 미치네. <laughs> 와, 와 탱커 카운터가 바로 나오네. 그러게. 야 이거 어떡하냐? 예? 이거 비버통도 있겠지 그러면? 보통? 아이 비버통도 무조건 나오겠지. 근데 저거 나왔으니까 비버통도 무조건 나와야 돼. 안 나오면 말이 안 돼. 근데 저거 막타는 못 날리고 제가 봤을 때는 반으로 줄인 다음에 교체하는 식으로 쓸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야 얘랑 써도 되겠다. 어딨어? 이번에 포푸니라가 있잖아. 어 포푸니라랑 쓰면 되겠네. 데미지 들어가 있으면은 칠십 데미지 되잖아. 어 반 깎고 교체해서 때리면 되잖아. 내가 봤을 때는 포푸니라나 저거 뭐냐 성원숭이랑 쓰면 좋겠네. 음 지금 성원숭. 어 개굴닌자도 나쁘지 않겠다. 어 요것도 좀 조합 할만하겠는데요. 요거 두 개 조합도 굉장히 야무진 친구가 나왔네요. 저거 뭐냐 원래 노멀 타입으로 기본으로 되는 애들은 거의 뭐 사용을 안 하는데 능력이 굉장히 재밌는 게 나왔어요. 다음은 이제 찌르호크입니다. 와 씨. 야 진짜 와 낭만 있게 나왔네. 근데 아 기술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아보크 그냥 상위인 것 같거든요. 근데 에너지가 아보크보다 더 많이 들잖아요. 이십 정도. 근데 낭만이 뭐냐면은 이거 전에 피, 그러니까 피존투 기본이 후퇴하게 만드는 거였잖아. 근데 찌로크는 후퇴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 진짜 낭만으로 나왔네. 삼진화에 백사십 피에 팔십 딜이면 고정이라 쳐도 좀 그렇지. 그랑 그냥 제가 봤을 때 아보크 쓸 것 같은데. 근데 아 진짜 완전 진짜 재밌을 것 같은 것들만 나왔어요. 개인적으로는. 특히 비버 비버니? 이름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냐? 포켓몬 게임, 카드 게임 잘하진 못하지만 좋아하는 야마치였습니다. 업데이트 소식 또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봐주셔서.